누구를 선택하시겠습니까? 병상에 누운 아내와 마지막 순간을 기다리는 아버지 사이에서 단 한 사람만 곁을 지켜야 한다면? 이 말도 안 되는 질문 앞에 선 사람, 바로 국민 개그맨 이수근이었다. 세상을 울린 그의 선택, 그 속에 감춰졌던 눈물과 절망, 그리고 인간적인 고뇌의 전말이 드디어 밝혀졌다. 세상에 이런 일이 또 있을까? 밝은 미소 뒤에 감춰졌던 국민 개그맨 이수근의 충격적인 가족사에 전국이 멘붕에 빠졌다. 언제나 웃음을 주던 그가 갑자기 모든 방송 활동을 중단하고 슬픔 속에서 아버지를 떠나보낸 사실이 알려지며 연예계는 물론 팬들까지 눈물을 삼켜야 했다. 하지만 이 비극은 단지 한 사람의 부친상 그 이상이었다. 병상에 누워있는 아내와 아버지 중 한 명을 선택해야만 했던 인간으로서 감당하기 어려운 고통 속에서 이수근은 어떤 결정을 내렸을까? 그리고 그 선택의 이면에는 어떤 이야기가 숨어 있었을까? 이번 사태는 단순한 개인의 비극이 아닌 가족과 책임, 사랑과 효심, 그리고 연예인의 무게까지 되짚어보게 하는 너무나 인간적인 이야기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무너지지 않았던 이수근의 태도는 많은 이들에게 깊은 울림을 주고 있다. 방송을 통해 언제나 유쾌함을 선사했던 이수근은 JTBC의 아는 형님, TV조선의 밥이나 한잔할까 등 다양한 예능에서 활약하며 대한민국 대표 개그맨으로 자리매김해왔다. 그의 재치와 순발력은 동료 MC들조차 감탄하게 만들 정도였다. 그러나 그런 그가 갑자기 모든 스케줄을 취소하고 카메라 앞에서 사라졌다. 팬들은 당황했고 소속사는 침묵을 유지하다 결국 무거운 소식을 전했다. 8월 5일 이수근의 아버지가 향년 81세로 별세했다는 비보가 세상에 알려진 것이다. 아버지와의 사별은 그 자체로도 슬픔이지만 더 충격적인 건 이수근이 그날까지도 병원에 있는 아내 곁을 지키고 있었다는 사실이었다. 많은 팬들이 알고 있듯 이수근의 아내 박지연 씨는 지난 2011년 임신중독증으로 인해 신장 기능이 급속도로 악화되며 투병을 시작했다. 10년이 넘는 세월 동안 투석 치료를 견디며 살아왔고 최근에는 친오빠에게 신장을 기증받아 이식 수술을 앞두고 있던 상황이었다. 이런 엄청난 상황 속에서 남편인 이수근은 아내의 병간호를 위해 매일 병원을 오가며 외부에선 웃음을 유지했지만 속은 타들어가고 있었다. 그런데 그런 가운데 아버지마저 갑작스럽게 별세한 것이다. 아내와 아버지, 동시에 위기에 놓인 두 사람. 하나만 선택해야 했다. 그리고 그는 결국 아내 곁을 지켰다.
한 연예계 관계자는 이수근 씨는 마지막까지 아버지 곁에 함께하지 못했다는 점에서 죄책감을 크게 느낀 것으로 안다며 하지만 본인의 선택에 후회는 없다. 그것이 아내와의 약속이었고 평생 지켜야 할 책임이었기 때문이라고 전했다. 이 같은 선택은 많은 이들에게 울림을 주었다. 효심과 부부의 그 사이에서의 갈등과 결단은 결코 누구라도 쉽게 내릴 수 없는 것이기 때문이다. 일부 네티즌들은 나였어도 아내를 택했을 것이라며 이수근의 결정을 지지했고 또 다른 이들은 아버지의 마지막 길을 함께하지 못한 건 평생의 아픔이 될 것이라며 안타까워했다. 소속사 빅플래닛메이드 측은 당초 가족장으로 조용히 치르려던 장례가 조문 문의가 쇄도하면서 결국 유족들과 상의 끝에 일반 조문을 받기로 결정했다고 밝혔다. 이수근이 방송을 통해 여러 차례 밝힌 바와 같이 그는 아버지와의 특별한 인연이 있었다. 어린 시절 무속인이었던 어머니와 떨어져 아버지와 단둘이 지낸 기억은 그에게 매우 깊은 상처이자 성장의 원천이었다. 그의 아버지는 베트남 전쟁 참전 용사로 늘 자식에게 태권도 사범이 되길 바랐지만 이수근은 개그맨의 꿈을 놓지 않았고 결국 이뤄냈다. 2012년 KBS 승승장구에 함께 출연했을 당시 아버지는 우리 수근이는 어릴 때부터 남달랐다. 힘든 환경에서도 연예인의 꿈을 놓지 않았다며 반드시 연예인이 될 줄 알았다. 늦을 뿐이라고 믿었다고 밝히며 눈시울을 붉혔다. 그런 아버지를 떠나보내며 이수근은 어떤 감정이었을까? 이별의 슬픔, 미안함, 후회, 그리고 사랑. 수많은 감정이 뒤섞인 가운데 그는 침묵했고 조문객을 묵묵히 맞이했다. 빈소에는 그야말로 연예계 총출동이라는 표현이 과하지 않을 만큼 많은 이들이 모였다. 강호동, 서장훈, 김희철, 민경훈 등 아는 형님의 출연진을 비롯해 유재석, 박명수, 김건모, 김영철, 홍현희, 주상욱, 차예련 부부, 배성재, 구자철 등 다양한 분야의 지인들이 줄줄이 빈소를 찾았다. 모두가 무거운 얼굴로 말없이 그의 손을 잡고 위로했다. 김준호, 김지민 커플, 코요태 신지 등은 직접 참석하지 못했지만 근조 화환을 보내며 애도를 전했다. 이 장면은 단순한 조문을 넘어 이수근이 평소 어떤 인간이었는지를 말해주고 있었다. 이수근은 평소에도 주변 사람들의 경조사를 소홀히 하지 않기로 유명하다.
누가 아프다 하면 가장 먼저 병문안을 갔고 기쁜 일이 있으면 누구보다 축하를 아끼지 않았다. 그런 그의 진심은 결국 다시 자신에게 돌아온 것이다. 수많은 동료와 후배들이 늦은 밤까지 조문 행렬을 이어가며 이수근의 고통을 함께 나눴다. 이는 단순한 인맥이 아니라 신뢰와 존경이 바탕이 된 관계임을 증명하는 장면이었다. 전문가들은 이번 사건이 단순히 연예인의 부친상 이슈가 아니라 한국 사회가 가지고 있는 가족관계와 인간적 가치, 그리고 유명인이라는 타이틀이 가지는 무게까지 되돌아보게 했다고 분석했다. 한 방송 심리학 전문가는 이수근 씨의 선택은 그가 인간으로서 얼마나 깊은 고민 끝에 내린 결단이었는지를 보여준다며 동시에 우리가 쉽게 간과했던 가족의 가치, 부부의 효도의 본질까지 다시 생각하게 만든다고 평가했다. 팬들의 반응도 폭발적이었다. SNS와 커뮤니티에는 이수근 씨 진짜 멋진 사람이다. 아내를 지키는 모습 진짜 감동이다. 방송에서는 늘 웃겼지만 속은 누구보다 아팠겠지 등 응원의 메시지가 이어졌다. 특히 박재현 씨의 신장 이식 수술이 곧 다가오면서 두 사람의 미래에 대한 응원도 뜨겁게 달아올랐다. 하늘에서 아버님이 지켜주시리라 믿는다. 아내분 꼭 건강해지시길 같은 댓글이 수천 건 쏟아졌다. 개그맨이란 직업은 대중 앞에서 웃음을 팔아야 한다. 자신의 고통은 숨긴 채 남을 웃겨야 하는 직업. 그런 이수근이 지금까지 보여준 웃음의 이면에 어떤 고통이 있었는지를 우리는 이제야 알게 됐다. 그리고 그 진심이 통했기에 수많은 이들이 그의 곁에 있는 것이다. 한 방송국 PD는 이수근 씨는 예능인으로서도 훌륭하지만 인간적으로도 모범적인 인물이라며 이번 일을 계기로 더욱 깊이 있는 방송인이 되길 기대한다고 말했다. 이제 이수근은 다시 일상으로 돌아갈 것이다. 웃음을 지어야 하고 사람들을 만나야 한다. 하지만 우리는 기억해야 한다. 그 웃음 뒤에 얼마나 큰 고통과 눈물이 있었는지를. 그리고 그는 결코 무너지지 않았다. 가족을 지키고 사람들을 감동시킨 국민 개그맨 이수근이라는 사람의 진짜 이야기는 지금부터가 시작일지도 모른다.